사랑하는 내 자녀들이여, 지금 너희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어떤 생각들로 잠 못 이루고 있는지 나는 다 알고 있다. 앞이 보이지 않는 캄캄한 터널을 홀로 걷는 듯한 막막함과 수많은 선택의 갈림길에서 어느 곳으로 발걸음을 옮겨야 할지 몰라 서성이는 너희의 지친 모습을 내가 보고 있다. 세상의 소리들은 너희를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고 너희의 마음에 불안과 의심의 씨앗을 심으려 한다. 그러나 내 사랑하는 자녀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모든 길은 나의 손안에 있으며 나는 이미 너희를 위한 가장 선하고 완벽한 길을 예비해 두었다. 나는 너희의 삶을 잠시도 떠난 적이 없다. 너희가 기쁨에 넘쳐 웃음 짓던 순간에도, 절망의 동굴 속에서 빛 한 줄기 보이지 않아 헤매던 순간에도 나는 바로 너희 곁에 있었다. 너희의 심장이 뛰는 소리보다 더 가까이에서 너희의 숨결 하나하나를 느끼며 함께 호흡하고 있었다. 세상은 너희에게 강해져야 한다고, 스스로 일어서야 한다고 말할지 모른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기대어도 좋다고, 나의 힘을 빌려도 좋다고 말한다. 너희의 연약함은 결코 부끄러움이 아니다. 오히려 너희가 나의 강함을 온전히 체험할 수 있는 통로가 된다. 너희가 지고 가는 그 무거운 짐을 내게 내려놓으라. 나의 어깨는 너희의 모든 슬픔과 걱정을 감당하기에 충분히 넓고 강하다. 나는 너희의 짐을 기꺼이 대신 짊어질 것이다. 너희 마음속에는 수많은 질문과 두려움이 소용돌이치고 있음을 안다. 미래에 대한 불안, 관계 속에서 받은 상처, 반복되는 실패로 인한 좌절감, 그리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깊은 외로움. 그 모든 감정의 파도가 너희를 덮치려 할 때 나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너희를 삼키려는 거친 파도를 잠재우고 너희 영혼에 깊은 평안을 가져다 줄 것이다. 세상이 주는 평안은 잠시의 위로에 그칠지 모르나 내가 주는 평안은 너희 존재의 근원을 어루만지며 어떤 폭풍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반석이 되어줄 것이다. 나의 평안은 너희 가슴 깊은 곳에서 넘쳐 흐른다. 시련이 너희를 잠시 흔들어도 내가 너희 영혼에 부어주는 평온은 어떤 폭풍도 침몰시키지 못한다. 너희는 완벽해야만 사랑받을 수 있다고 오해하곤 한다. 자신의 실수와 허물을 감추려 애쓰며 상처받은 모습을 들키지 않으려 견고한 성벽을 쌓는다. 그러나 내 사랑하는 자녀들아, 나는 너희의 완벽한 모습이 아닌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한다. 너희의 상처 입은 마음, 지쳐버린 영혼, 얼룩진 과거까지도 모두 나의 사랑 안에서 깨끗하게 씻겨지고 회복될 수 있다. 너희가 쌓아올린 방어의 벽을 허물고 내게로 나아오라. 나는 너희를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않는다. 오직 따뜻한 사랑으로 너희를 감싸 안고 모든 상처를 어루만져 치유할 것이다.
너희의 허물과 실수를 가졌다 해도 회개하고 엎드리는 자를 나는 품고 다시 일으킨다. 너희가 짊어진 짐 중에는 과거의 후회와 죄책감이라는 무거운 짐이 있을 것이다. 이미 지나간 일에 발목이 잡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스스로를 용서하지 못해 고통받는 너희의 모습을 볼 때 나의 마음은 아프다. 나의 용서는 너희의 행위나 자격에 달려있지 않다. 그것은 값없이 주어지는 나의 선물이며 무한한 사랑의 표현이다. 내가 너희의 모든 죄를 용서하였으니 너희도 스스로를 용서하고 과거의 짐에서 자유로워져라. 나의 용서를 받아들일 때 너희는 비로소 과거의 사슬을 끊고 새로운 미래를 향해 가벼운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다. 지난 시간의 상처도 내가 회복시키고 무너진 관계도 내가 다시 세울 수 있다. 또한 너희 어깨 위에는 다른 사람들의 기대와 평가라는 짐이 놓여 있을 것이다. 세상의 기준에 맞추기 위해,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 본래의 모습을 잃어버리고 지쳐가고 있지는 않은가. 기억하라, 너희는 세상의 평가로 가치가 매겨지는 존재가 아니다. 나는 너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하고 존귀한 존재로 만들었다. 너희 안에는 내가 심어둔 고유한 아름다움과 무한한 가능성이 잠재되어 있다. 세상의 소리에 귀를 닫고 너희를 향한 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라. 내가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고 기뻐하는지 깨닫게 될 때 너희는 다른 사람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지고 참된 자신의 모습으로 당당히 살아갈 힘을 얻게 될 것이다. 너희가 홀로 감당하기 어려운 또 하나의 짐은 바로 사랑하는 사람들에 대한 걱정일 것이다. 가족의 건강, 자녀의 미래, 관계의 어려움 속에서 너희의 마음은 편할 날이 없다. 너희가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간절한 음성을 나는 모두 듣고 있다. 너희의 사랑과 기도는 결코 헛되지 않다. 그러나 모든 것을 너희 힘으로 해결하려 애쓰지 말라. 너희가 사랑하는 그들 또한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이며 나의 돌봄 아래에 있다. 그들에 대한 염려를 내게 맡기라. 내가 그들의 삶 속에서 일하고 있음을 신뢰하라. 너희가 할 일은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의 사랑을 전하는 통로가 되어주는 것이다. 그리할 때 너희는 걱정의 짐을 내려놓고 나와 함께 그들을 돌보는 동역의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이다. 사랑하는 내 자녀들이여, 짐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결코 포기나 나약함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것은 지혜이며 가장 강력한 믿음의 행위이다.
너희의 한계를 인정하고 전능한 나의 손에 모든 것을 맡길 때 너희는 비로소 참된 자유와 쉼을 경험하게 된다. 너희의 힘으로 문을 열려고 애쓸 때 그 문은 굳게 닫혀 있을지 모르나 내게 맡길 때 나는 너희가 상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새로운 문을 열어줄 것이다. 너희의 계획이 무너진 자리에서 나의 완벽한 계획이 시작되고 너희의 지혜가 끝나는 곳에서 나의 무한한 지혜가 빛을 발할 것이다. 너희의 인생은 결코 우연의 연속이 아니다. 너희가 태어나기 전부터 나는 너희를 알았고 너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있었다. 너희가 겪는 모든 일, 기쁨의 순간뿐만 아니라 고통과 시련의 시간까지도 나의 큰 그림 안에서는 의미 없는 조각이 하나도 없다. 지금 당장은 이해할 수 없고 때로는 원망스러운 마음이 들지라도 시간이 지나면 그 모든 과정이 너희를 연단하고 성장시켜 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었음을 깨닫게 될 것이다. 나는 결코 너희에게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않으며 모든 시련 속에서 너희가 피할 길을 또한 마련해둔다. 내가 예비한 길은 언제나 최선의 길이다. 비록 그 길이 때로는 좁고 험한 골짜기를 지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 길의 끝에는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가 너희를 기다리고 있다. 세상의 넓고 편한 길은 결국 파멸로 이어지지만 나를 따라 걷는 좁은 길은 영원한 생명과 참된 평안으로 이어진다. 그러므로 눈앞의 상황에 낙심하거나 세상의 기준에 흔들리지 말라. 오직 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믿음으로 한 걸음씩 내디뎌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는 방식은 너희의 기대와 다를 수 있다. 너희는 빠른 해결과 즉각적인 응답을 원할지 모르나 나는 가장 완벽한 때를 기다린다. 기다림의 시간은 결코 낭비되는 시간이 아니다. 그 시간 동안 나는 너희의 믿음을 더욱 깊고 견고하게 만들며 너희가 앞으로 받을 축복을 담을 수 있는 큰 그릇으로 너희를 빚어간다. 인내하며 나의 때를 신뢰하라. 조급함은 너희의 시야를 흐리게 하고 잘못된 선택을 하게 만들지만 인내는 너희의 영혼을 맑게 하고 나의 세밀한 음성을 듣게 할 것이다. 내가 너희를 위해 예비한 길을 걸어갈 때 너희는 결코 혼자가 아니다. 내가 너희의 손을 굳게 잡고 모든 걸음을 함께 할 것이다. 너희가 지쳐 쓰러질 때에는 나의 강한 팔로 너희를 붙들어 일으켜 세울 것이며 너희가 길을 잃고 헤맬 때에는 나의 말씀으로 너희의 길을 밝히는 등불이 되어줄 것이다. 세상의 어떤 위협도 어둠의 어떤 세력도 나의 손안에 있는 너희를 해치지 못한다. 나는 너희의 목자이며 너희의 요새이며 너희의 피난처이다. 나의 보호 아래 너희는 언제나 안전하다.
사랑하는 내 자녀들아, 너희의 삶의 문이 닫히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의 문이 닫힐 때 그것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나의 신호이다. 나는 너희에게 더 좋은 것, 더 큰 것을 주기 위해 그 문을 닫았음을 믿으라. 닫힌 문 앞에서 절망하며 주저앉아 있지 말고 믿음의 눈을 들어 내가 새롭게 열어주는 문을 바라보라. 그 문 너머에는 너희가 상상하지 못했던 놀라운 기회와 축복이 예비되어 있다. 너희의 삶에 다가오는 모든 만남 또한 나의 섭리 안에 있다. 나는 너희의 길에 필요한 사람들을 보내어 너희를 돕게 하고 때로는 너희를 연단하기 위한 사람들을 허락하기도 한다. 모든 관계 속에서 배우고 성장하라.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용서하는 법을 배우며 겸손과 인내를 배우라. 너희가 맺는 모든 관계가 너희를 더욱 성숙하게 하고 나의 형상을 닮아가게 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도록 내가 인도할 것이다. 나의 음성에 귀 기울일 때 세상의 잡음이 작게 들린다. 내가 전하는 이 진실을 붙들면 너희의 가치 기준이 달라지고 세상을 대하는 관점이 바뀐다. 타인의 비난이나 비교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오히려 어려움을 겪는 이들을 사랑으로 돌볼 마음이 일어난다. 왜냐하면 너희 영혼이 내 진실을 깨달을 때 부족함이 아니라 넘침과 충만을 경험하기 때문이다. 만족하니 더 이상 무엇을 얻기 위해 경쟁하지 않고 오히려 주고 섬기는 기쁨을 알게 된다. 이것이 내 마음을 닮아가는 과정이며 너희를 통해 내 사랑이 흐르게 되는 이유이다. 너희의 기도를 나는 하나도 땅에 떨어뜨리지 않고 모두 듣고 있다. 너희의 간절한 부르짖음과 마음 깊은 곳의 소원을 나는 외면하지 않는다. 다만 나의 응답은 너희의 생각보다 더 크고 놀랍다. 나는 너희가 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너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으며 그것을 가장 좋은 때에 채워줄 것이다. 그러므로 기도하며 신뢰하라. 너희의 기도는 하늘의 보좌를 움직이는 능력이 있으며 믿음의 기도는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든다. 사랑하는 내 자녀들아, 이제 의심의 옷을 벗어버리고 신뢰의 옷을 입으라. 불안의 신발을 벗고 평안의 복음이 예비한 신을 신으라. 너희의 지혜를 의지하지 말고 범사에 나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의 길을 지도하리라. 나는 너희 인생의 주인이요 너희 삶의 항해사이다. 내가 이끄는 배는 결코 파손하지 않으며 거친 풍랑을 지나 마침내 약속의 항구에 안전하게 도착하게 될 것이다.
너희 앞에 놓인 길이 비록 안개 속에 가려져 보이지 않을지라도 믿음으로 발걸음을 내디뎌라. 너희가 한 걸음 순종할 때마다 안개는 걷히고 나의 길은 더욱 선명하게 드러날 것이다. 나는 너희의 삶 전체를 통해 나의 영광을 나타내기를 원한다. 너희가 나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순종하며 예비된 길을 걸어갈 때 너희의 삶은 세상에 나의 살아계심과 신실하심을 증거하는 빛나는 증거가 될 것이다. 너희를 통해 많은 영혼이 나에게로 돌아오게 될 것이며 너희의 삶은 사랑과 평화의 열매로 풍성하게 채워질 것이다. 아멘.